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하브루타. 보고 두 손 잡고 두 눈 보며 말해요. 하브루타. 신나게 불어요. 이제 이름을 왜 그렇게 생각하니?
오, 잘한다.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아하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선생님이 이 책을 보여줄 건데 제목이 뭔지 상상해봐.
이거 우리 봤잖아.
정답은 없어. 그냥 제목을 맞춰보는 거야. 알겠지? 자기 마음대로 맞춰보세요.
봤는데?
딩딩딩.
이거 봤잖아.
뚱뚜룽 똥나무. 자, 제목을 상상해서 말해보세요. 뭘까?
이거
과일나무! 오!
색깔을 바뀌는 나무.
예쁘다. 색깔이 바뀌는 나무. 오, 진짜 좋은데? 무서운 나무. 친구들은 어느 계절을 제일 좋아해요? 여름. 아. 봄이 제일 좋은 친구. 봄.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아주 더운 여름이 좋은 친구. 맛있는 과일이 많은 가을이 좋은 친구. 눈썰매를 탈 수 있는 겨울이 좋은 친구. 오. 이 나무는 어떤 계절인 것 같아요?
가을.
가을인 것 같아요?
네.
봄? 주변에는 무슨 색이야? 주변에?
빨간색.
주변에 빨간색인데 이 나무는 무슨 색이야?
초록색.
이 나무는 어떤 계절인 것 같아?
여름.
이 나무는 여름일지도 몰라. 나무 딴 데는 다 가을이 온 것 같은데 이 나무만 초록색이에요. 자,
가을이 오지 않는 나무.
익었어.
자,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보면 됩니다. 사람들이 나무를 보고 있죠. 나무의 표정 어때요?
좋아요.
아, 여기는 숲속인 것 같은데 숲속에서 어떤 소리가 들립니까?
네.
매! 자, 지금 어떻게 됐나?
가을, 가을, 여름.
여름인 것 같아요. 얘는?
겨울.
겨울인 것 같아. 바뀌었나봐. 이건 뭐야?
가을.
가을. 근데 이 나무의 표정이 어때? 가을인데?
안 좋아요.
안 좋은 것 같아. 표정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뭐지?
요정.
요정?
가을 요정.
가을 요정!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
다람쥐다. 야, 너가 더.
오!
안
이 나무의 표정 보세요. 어떤가?
안 좋아요.
어떻게 됐어?
안 잘라요.
왜 안 잘랐을까?
이제 요정님이 다
요정이 도와준 건가? 어떤 이야기인 것 같아?
나무가 이제 죽은 나무.
나무가 죽은 나무?
있잖아요. 날이 다 바뀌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그런 거 같은 거를 이제 궁금해가지고.
어느 농장에 큰 은행나무가 있었어요. 이 나무는 정말 멋있는 것 같아. 쭉쭉 뻗은 모습이 장군처럼 보이는군. 나무를 본 사람들은 모두 칭찬했지요. 은행나무는 사람들이 자신의 모습에 감탄하는 것을 보고 기분이 좋았답니다. 하지만 매년 가을이 오면 은행나무는 얼굴을 찌푸렸어요. 이 옷은 정말 마음에 안 들어. 너무 낡고 지저분해 보이잖아. 은행나무는 노랗게 물든 나뭇잎이 싫었던 거예요.
은행나무 가을을 싫어했나?
그리고 주렁주렁 달린 열매도 싫었어요. 그래, 그냥 베어버리자. 죽은 은행나무는 필요 없어. 덩치만 커서 자리만 차지할 텐데 뭐. 이 소리를 들은 나무는 깜짝 놀랐어요. 엉엉, 어떡해. 가을아, 왜 나한테만 오지 않는 거니? 지금이라도 와줘, 제발. 큰 은행나무는 엉엉 울면서 잘못을 뉘우쳤어요. 아저씨는 나무를 향해 도끼를 휙 들어 올렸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시원한 가을바람이 불어왔어요. 가을 요정이 큰 은행나무에게 다시 찾아온 거예요. 고마워, 가을아. 다시는 투덜거리지 않을게. 가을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젠 확실히 알았어.
도끼를 농장 아저씨가 손에 들고 있었잖아, 베려고. 근데 가을 요정이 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배웠어요.
상상해봐, 어떻게 되었을까?
배웠어요. 죽었을 것 같아요.
죽었을 것 같아?
나비가 시간을 멈추고 돌로 감쌀
나비가 시간을 멈춰 돌로 감쌀 것 같아? 이 책의 주인공은 큰 단풍나무이다.
나무.
맞으면 O, 틀리면 X. 5초 드릴게요. 5, 4, 3, 2, 1.
은행나무.
멈춰! 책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은행나무요.
은행나무잖아요. 왜 일로 왔어요? 무슨 나무예요 이거?
은행나무.
은행나무 왜 단풍나무로 왔어요?
내가 안
정답은 X!
자, 은행나무는 사람들이 자신의 모습에 감탄하는 것을 보고 기분이 좋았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은행나무는 사람들이 자신의 모습에 감탄하는 것을 보고 기분이 좋았답니다.
정답은 O! 사람들은 은행나무가 냄새가 나서 모두 피했다. 3, 2, 1, 멈춰! 어? 다 일로 갔다고?
선생님이 일로 와요, 그럼.
아니, 여기 왔는데? 다시 5초 드릴게요. 5, 4, 3, 2, 1, 멈춰!
아니야, 너 여기야.
멈춰! 자, 사람들이 은행나무를 다 피했어요? 안 피했어요?
안 피했어요.
시연아, 피했어요? 안 피했어요? 피한 것 같아? 안 피한 것 같아?
안 피했어요?
사람들이 은행나무 열매를 따려고 왔어요? 안 왔어요?
왔어요.
와서 열매를 막 땄지요. 정답은 X! 자, 은행나무는 노란 나무니까 냄새나는 열매 때문에 가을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맞으면 O, 틀리면 X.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 은행나무가 울면서 잘못을 뉘우치자 다시 가을 요정이 찾아왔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지. 오지.
5초 드릴게요. 5, 4, 3, 2, 1, 멈춰! 정답은 O! 안녕.